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친 후에 유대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38년 된 병자는 중증 장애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병이 38년이 되었으니 고칠 수 없는 불치의 병을 갖고 있었던 거죠. 베데스다 연못에는 한 전설이 있었습니다. 연못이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을 갖고 있든 낫게 된다는 그런 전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연못 주위로 고침을 받고자 찾아온 병자들이 가득했어요. 38년 된 병자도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주께서 그를 찾아가죠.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는 곧 일어나게 됩니다. 병을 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게 되죠. 평생 자기 힘으로 걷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반듯하게 서서 걸어갈 수 있게 됐어요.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새로운 인생을 선물받게 됐어요. 장치를 벌이고 축하해 줘야 될 일이죠. 아주 기쁜 일입니다. 그런데 이를 지켜본 유대인들은 언짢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안식일이었거든요. 유대인들은 안식일 규례에 따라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노동을 하지 않아요. 출애굽기 20장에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는데 제4계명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그러죠. 그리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출애굽기 31장에 이 안식일에 대한 계명이 또 한 번 언급되는데요. 거기서는 안식일에 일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죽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율법을 철저히 지켰던 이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노동도 하지 않았어요. 노동을 하면 죽게 되니까 아무 일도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 38년 된 병자가 자리를 들고 걸어간 것을 본 겁니다. 안식일에 노동을 하면 죽는다 그랬는데, 노동하지 말라 그랬는데 물건을 드는 노동을 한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의 죄를 지적합니다. 안식일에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38년 된 병자는 자기가 안식일에 이 자리를 들 수밖에 없었던, 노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밝히죠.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나를 낫게 했고 그가 나에게 자리를 들고 가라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안식일에 노동하는 것이 옳지 않다 하며 예수님을 박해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할 뿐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파괴된 인생을 찾아가 그에게 새로운 삶을 부여하시니 당신도 그 일을 하는 것뿐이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더 열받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을 듣고요. 왜? 안식일을 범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고 말하고 있으니 이건 신성 모독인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더 화가 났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당신을 변호하시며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더욱 밝히 드러내시죠. 19절 말씀으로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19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행. 아멘. 예수님께서 꾹꾹 눌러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리고 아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하신 일을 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하는 것뿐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생명을 선사하시는 것을 봤기에 아들인 예수님도 파괴된 인생에게 새 삶을 주고 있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20절에 아버지 하나님은 아들을 사랑하셔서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을 아들에게 보이셨다 그럽니다. 21절에 아버지께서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육체적인 생명뿐만 아니라 죄와 어둠에 갇혀 죄책과 원망, 미움과 절망과 고통 중에 신음하는 인생들에게 새 힘과 삶을 주셨어요. 예수님은 그걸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봤어요. 그리고 본 대로 할 뿐이다 말씀을 하신 겁니다. 누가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사람들이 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새 삶을 창조하시려고 당신의 모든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 것을 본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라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잖아요. 그 은혜에 힘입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린 사람들입니다. 사망의 백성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사람들, 우리는 새 삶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그걸 경험한 사람들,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도한 사람들이라고요. 누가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바로 그것을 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봤기 때문에 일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봤으니까, 우리도 경험했으니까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겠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과 같이 절망 중에 있는 자에게 기쁨을, 불안 중에 있는 자에게 평안을, 근심 중에 있는 자에게 소망을 전하여 새 삶을 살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그럴 힘이 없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죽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줄 수 있겠어요? 우리에게 그런 생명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압니다. 뭐를 알죠? 생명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요. 생명이 누구에게 있는지 압니다. 생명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에게 생명이 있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은 두 가지입니다. 지금 얻는 생명이 있고요, 마지막 날에 얻게 되는 생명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생명을 예수님께서 갖고 계세요. 지금 얻는 생명은 예수님과 교제하는 축복의 삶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과 하나님과 교제하는 축복의 삶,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생명이에요. 오늘 본문 24절입니다. 우리 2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된대요. 생명을 얻어요. 여기서 영생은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연결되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던 자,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던 자, 하나님 말씀에 무관심했던 사람이 하나님을 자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은총을 누리는 삶이 됐어요. 그걸 영생이라고 합니다. 삶의 의미가 없었는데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비전을 품게 되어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그걸 영생, 생명을 얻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끊어졌던 관계가 회복됩니다.
그걸 영생이라고 한다고요. 근데 그걸 언제 받죠? 지금 받아요. 지금. 지금 그 생명을 얻는다고요. 25절 말씀입니다. 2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죽은 자는 아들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진실로 진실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힘주어 말씀하십니다. 죽은 자들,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며 인생을 허비하는 자들이 아들의 음성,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나게 될 때가 온다는 거예요. 언제입니까? 그게 곧 이때라. 지금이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특별한 존재로 새 인생의 내 인생의 새 삶을 허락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안에 또 다른 생명이 있습니다. 두 번째 생명입니다. 그건 우리가 죽은 후에 받게 되는 생명이죠. 28절, 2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28절, 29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언젠가 모든 죽은 자들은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한 자, 즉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았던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을 선물받게 될 겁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그에 합당한 심판을 받게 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이 오늘 나를 살게 합니다. 그 생명이 마지막 날 나를 살게 합니다. 오늘 하루도 생명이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